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림기술사 공부 모임입니다. 아, 바로 전 시간에 수해복구 전후 사진첩을 보여드렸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어, 수해복구 어, 전후 사진첩을 보면서 어, 수해복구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 위에 사진은 이제 수해 피해가 난 상태고, 어, 이제 그 이듬해, 예, 그러니까 작년 삼월 달에 물건 인도 받아서 볼 당시의 사진이 이제 위에 사진이고요. 복구 전입니다. 아, 밑에 것은 어, 유월 말까지 복구를 해라 그래갖고 어, 유월 한, 한 이십 일경에 이제 완료가 된 어, 사진을 이제 검측하는 광경입니다. 자, 수해복구 사업은 이제 같은 장소입니다. 어, 위에 사진은 위에서 어, 저 밑에 농로 쪽으로 내려, 내려 찍은 것이고, 밑에 사진은 복구하는 어, 근경을 찍은 것입니다. 자, 수해복구 사업에는 맨 처음에 어떠한 공정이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아, 수해복구 사업을 하는 어, 단계별을 아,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잘 듣고 숙지하시고 어, 나중에 현장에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위에 사진처럼 어, 저런 광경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밑에처럼 저렇게 깔끔하게 이제 복구를 하려면 제일 처음에는 뭐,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아, 산 비탈면이니까 아, 저런 어, 개변 옹벽도 어, 놔야 되고 인부들이 댕겨야 되고 장비도 들어가야 되니까 어, 진입로를 개설해야 됩니다. 첫 번째, 에, 진입로 개설. 진입로가 있는 곳은 필요가 없겠죠. 여기 진입로가 없으니까 진입로 개설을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가 무엇이겠습니까? 수해복구 지장목 제거입니다. 수해복구 지장목 제거. 요 사진처럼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우적들이 많죠. 우적들 이런 것을 다 기계톱으로 베어갖고 어, 벌근이 높은 것은 어, 기계톱으로 자르고 해갖고선 다 아, 어, 수해복구 지장목을 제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수해복구 지장목 제거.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비탈 다듬기입니다. 비탈 다듬기. 그리고 동시에 뭉기기입니다. 뭉기기. 비탈 다듬기를 할 때에는 여기 그림자 그림 보시면은 이렇게 낙엽송이 서 있지 않습니까? 오른쪽에도 서 있고, 어, 이제 이러한 밑에 개변 옹벽을 설치하다든가 선대 붙임이라든가 식생토낭을 갖다가 아, 하는 그런 공정에 대비해서 아, 좀 여유있게 이 미터 정도 여유있게 지장목 제거를 다 하고 뭉기기와 비탈 다듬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무엇입니까? 어, 단끊기입니다. 단끊기.
아, 단 끊기는 이제 경사도와 토, 어, 토사, 아, 토지를 보고 경사도를 보고 어, 그 상태에 따라서 단 끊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용출수가 어느 곳에 나느냐에 따라서 어, 수로를 놔야 되는 그런 어, 기초 어, 토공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어, 면적이 좁기 때문에 에, 수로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무엇입니까? 아, 이제는 어, 자재가 들어와야 되는 것이죠. 식생토낭이라든가 어, 그리고 어, 선대, 육급대라든가 이런 자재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저렇게 개별옹벽에, 개별옹벽에 집어넣을 돌이라든가 아니면 철망태라든가 사각 철망태, 이런 자재의 반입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인부들이 아, 공종별로 어, 시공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무 심기를 하죠. 그리고 맨 끝에 보게 되면 저렇게 이제 검측을 해서 어, 구조물을 갖다가 아, 수시로 그때그때 제 규격대로 설계대로 시공이 되었는지 이제 검측을 하는 것입니다. 사각 돌망태에 들어간 돌의 규격은 맞는지, 공구기 없이 하였는지, 아, 사각 돌망태와 돌망태는 철선을 견고하게 에, 조립을 하였는지, 부직포는, 부직포는 부직포 어, 씌우는 방식대로 정확히 씌웠는지 등 어, 제반 사업을 갖다가 점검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밑에 사진은 어, 제가 저, 이제 감리를 완료한 다음에 에, 감, 예비준공 사진첩입니다. 예비준공을 감리원이 아, 저게 이제 에, 어, 개변옹벽의 높이 일 미터, 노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스탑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기 노란 부분 스탑가 일 미터이죠. 노란 부분이 일 미터 높이와 아, 길이 사십이 미터를 이렇게 동시에 재는 어, 그런 재는 어, 감리원이 재는 것을 찍는 어, 그런 사진첩입니다. 에, 이제 위에는 굉장히 험, 험, 이제 험악스럽죠. 어, 수해 피해가 나서 복구를 전혀 하지 않은 상태였으니까. 근데 밑에는 어, 저렇게 깔끔하게 에, 어, 뭉기기 작업을 하고 비탈면 고르기 작업을 하고, 아, 공종별로 어, <clears throat> 산사태 복구 사업이 투여됐기 때문에 에, 저렇게 깔끔하게 에, 완료가 돼서 다시는 수해가 발생하지 않게, 수해가 발생하지 않게 에, 복구를 완료한 그런 사진입니다. 항상 진입로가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산림 훼손을 최소화하는 범위 내에서 진입로를 개설해서 수해 복구를 해야 되고, 나올 때는 그 진입로를 갖다가 모두 다 평탄지 복구 작업을 해줘야, 해줘야 되고, 나무 심기 등을 해서 그 복구, 어, 진입, 어, 복구를 하러 들어간 그런 진입로에서 또 다시 산사태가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어, 유념해서 어, 복구 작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어, 세상이 가면 갈수록 지구온난화 때문에 수해 피해는 점점 더 크게, 점점 더 많이 발생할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사방사업공법 중에서 어, 수해복구 사업은 임도공법이나 사방공법이나 아, 다 종합적으로 들어가는 공법이기 때문에 에, 이렇게 수해복구에 대해서 전하고 후 사진을 갖다가 찍어서 어, 여러분들한, 여러분들한테 에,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